아멘. 계속해서 인생을 역전시킨 하나님이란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에 합당한 그런 동기와 태도를 소유하셔서 하나님께서 역전시켜 주시는 그 은혜를 만끽하는, 맛보는 여러분들의 인생이 되기를 예배 가운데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첫 번째, 두 번째 시간에 요셉과 다윗이 어떤 인생을 살았기에 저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는가에 대해서 말씀을 나눴습니다. 요셉이 총리가 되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죠. 다윗은 왕이 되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냅니다. 그 어느 누구도 노예였던 요셉이, 목동이었던 다윗이 그런 사람이 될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근데 그 일을 누가 했냐면은 하나님께서 하셨다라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그들의 인생을 그렇게 완전히 역전시켜 주셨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요셉의 인생을, 다윗의 인생을 역전시켜 주실 만큼 그들은 불평하지 않았고 인내를 했고 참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하루하루의 삶을 살아갔고 또 작은 일에도 충성하는 모습을 보였고 늘 변찮은 신실한 모습으로 서 있었다라는 것이에요. 위치와 관계없이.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그 모습을 보시고 감동하셔갖고 요셉과 다윗을 그런 위치에까지 올려주셨다. 인생을 역전시켜 주셨다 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쓰임받는 인생이 됐다라는 것이죠. 저는 오늘 세 번째 시간으로 다니엘이 어떻게 하나님께 쓰임받는가, 어떤 동기와 태도로 하나님의 마음에 흡족하게 하셔서 그런 인생이 되었는가 살펴보면서 한번 은혜를 나누고 싶습니다. 다니엘은요, 뜻을 정했던 사람입니다. 뜻을 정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였고 하나님의 마음을 감동시켰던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상누각이라는 한자 성어가 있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한자 성어 아닙니까? 모래 위에 세워진 누각이라는 뜻이죠. 그래서 기초가 튼튼하지 못하면 곧 무너지지, 무너지고 말 것이다 라는 것을 일깨워주는 그런 한자 성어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기준이 우리 인생의 기준이 될 때에 이기는 힘을 얻게 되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기준이 우리 인생의 기초가 될 때 견디는 힘이 생기는 것이에요. 그리고 전진할 수 있는 힘을 얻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상에 아무리 요란한 소리가 우리를 흔들어도, 사람들의 감언이설이 우리의 기초를 흔들지라도, 그래요, 하나님의 기준으로 명확한 사람들은 인생이 그렇게 나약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잠시 흔들릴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절대로 넘어지는, 넘어지지는 않는다라는 사실인 것이에요. 이유가 있어요. 그런 기준으로 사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그 능력의 권능의 손이 한순간도 우리들을 놓지 않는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 하나님의 손이 우리를 꽉 붙잡고 있다라는 사실이에요. 이 기준과 기초를 멋지게 사용한 사람이 있어요. 누구냐면 바로 다니엘이라는 사람입니다.
다니엘. 하나님의 기준으로 뜻을 정한 인생을 살았던 사람이 바로 다니엘 아닙니까? 여러분, 다니엘은 포로의 몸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상에게 굴복하지 않는 인생을 살았다라는 것이에요. 오히려 하나님께서 지배를 당하는 입장 아닙니까? 근데 그 인생을 역전시켜 주셔서 지배하는 인생으로 그의 인생을 완전히 바꿔줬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유다라는 나라는 하나님을 배반했습니다. 하나님을 배반했어요. 그 배반의 삶을 계속해서 살았죠. 그런 인생을 살다가 결국 하나님의 말씀대로 바벨론이라는 나라에 멸망을 당하게 됩니다. 그 멸망당하는 때에 다니엘이 일 차 포로로 잡혀갈 때 함께 포로로 바벨론 나라에 포로로 들어갔다라는 것이죠. 이때 느부갓네살 왕이 정복한 나라에서 유능한 인재들을 한 명, 두 명, 세 명, 여러 명을 모으게 됩니다. 그 인재들을 사로잡아 자국의 문화를 가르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학문을 가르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했던 일이 있는데 왕궁에서 일하도록 하는 정책을 펼쳤다라는 것이에요. 그리고 자신이 먹는 진미와 포도주를 그들에게 공급해주는 일을 했다라고 하십니다. 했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때 이 다니엘이 결정한 것이 있습니다. 뜻을 정한 것이 있어요. 왕의 진미와 그의 마시는 포도주로 자신을 더럽히지 아니하겠다라고 그렇게 결심을 합니다. 그리고 환관장에게 부탁을 하지 않습니까? 이유가 있어요. 이유가. 모세의 율법에는 금지된 식물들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기준이 있었어요. 그 기준이 있었기 때문에 다니엘이 그렇게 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음식들은 이미 우상들에게 바쳐졌던 제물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들은요, 유대인들에게 있어서는 굉장히 심각한 고민거리였고 문제거리였어요. 그냥 그렇게 넘어갈, 넘어가도 되는 일 아닙니까? 좀 우상 좀 우상에 바쳤던 음식 좀 먹으면 어때? 좋은 것이니까. 왕에게 우리에게 준, 지금 내 입장이 또 포로니까, 또 왕이 우리에게 준 산의 진미니까 좀 먹으면 어때? 그런 유혹이 없었을까요? 다니엘에도 그런 마음이 있었을 겁니다. 그런데 그가 그렇게 하지 않은 이유가 있었다라는 것이에요. 그 마음 가운데에 기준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 기준이 하나님이었어요. 하나님. 그렇기 때문에 그가 심각하게 고민하다가 결단한 것이에요. 다니엘서 일 장 팔 절 말씀 가운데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하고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도록 환관장에게 구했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 짧은 한 구절의 말씀은 오늘날 이 시대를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어떤 신앙의 삶과 어떤 신앙의 태도로 살아가야 되는지 너무나도 잘 보여주고 있는 말씀 아닙니까? 하나님의 기준으로 뜻을 정하여 살아가는 인생, 세상을 따라가는, 세상의 기준을 따라 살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세상을 거슬러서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 삼아 그 말씀을 부여잡고 살아가는 인생, 그런 인생이 다니엘이 살아냈다라는 것이죠. 저는 이 기준으로, 하나님을 기준으로 뜻을 정하여 살아가는 인생을 제가 계속해서 자주 언급하는 단어지만 전 이렇게 표현하고 싶습니다. 반대 정신으로 살아가는 인생이라고 말이죠. 한번 따라해 봅시다. 반대 정신.
예, 반대 정신으로 살아가는 인생. 저는 하나님의 기준으로 살아가는 인생을 이 단어로 표현하고 싶습니다. 여러분, 반대 정신이라는 것은 세상의 기준에 영향을 받지 않는 것입니다. 세상의 환경에 지배를 받지 아니하고 그 반대로 나아간다라는 그런 개념이 있어요. 다시 말해서 하나님 편에서, 하나님 입장에서 곰곰이 생각한다는 의미를 갖고 있어요. 내가 하나님 편에서 생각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내가 선택하는 것. 그것이 기준이 있는 삶입니다. 뜻을 정하는 삶이에요. 반대 정신으로 살아가는 인생입니다. 성경적인 세계관을 가지고 성경적인 가치관을 가지고 살아간다라는 것. 그것을 의미한다라는 것이에요. 제가 몇 가지 예를 들어볼까요? 여러분, 목회자들도 대부분의 목회자들이 경제적으로 굉장히 힘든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근데 목회자들보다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면서 하나님의 사역을 한다고 하면서 더 힘들게 살아가시는 분들이 있어요. 생각보다 굉장히 힘든 삶을 살아갑니다. 그런 분들이 누구냐면은 선교사님들이고 선교사님, 선교지에서 사역하는 평신도로서 헌신하는 또 선교단체의 간사님들이 계십니다. 그런, 그렇게 헌신하는 분들은 생각보다 목회자들보다 경제적인 어려움이 심각하다라는 것이에요. 선교단체 간사님들이나 선교단체에서 파송한, 교단 파송이 아닌 선교단체에서 파송한 선교사님들은 자비량으로 사역을 하거나 아니면 개인적인 후원을 받아서 생활을 하고 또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재정이 항상 부족해요. 여러분, 재정이 부족하면 사람이 위축되어서 살아갈 수밖에 없죠. 근데 그런 세상 상황이 계속되어진다라면은 그들의 삶과 그들의 사역이 점점 위축되어집니다. 쪼들리게 되죠. 그러다 보면은 작은 재정에도 움켜쥐게 되고 더 시간이 흐르면은 돈을 더 의지하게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굉장히 주의하고 있어요. 왜냐면은 돈을 의지한다라는 것은요, 맘몬을 섬기는 일이기 때문인 일이죠. 그런데 그런 선교단체에서 가르치는 가르침 중에 하나가 무엇이냐면은 재정이 더욱더 힘들어질 때마다 재정을 오히려 반대로 더욱더 나누라고 가르칩니다. 없음에도 불구하고 그런 인생을 살아라라고 가르쳐요. 반대 정신으로 돈이 없어서 재정이 없어서 어쩔 수 없는 것이 아니라 섬기고 베푸는 삶을 살아라 라고 그렇게 가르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하나님께서 너가 베푼 것보다 더 큰 은혜로 채워주실 것이다 라고 그렇게 약속하셨다. 그 하나님을 경험해보자 라고 그렇게 가르친다라는 것이죠. 이런 이 말을 flowing이라고 그렇게 정의하고서 가르칩니다. 여러분, flowing이라는 이 단어는요, 좋은 것을 흘려보내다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서로 즐겁게 나눈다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도행전 이 장 사십사 절 사십칠 절에 보면요, 초대교회의 굉장히 독특한 공동체의 성도들의 삶에 대해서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서로 물건을 통용하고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눈다라는 부분을 기억하면서 실천하는 것이 flowing이라는 것입니다. 지금은 내 것이라도 영원히 내 것이 아님을 기억하면서 흘려보내는 것입니다. 또 필요한 것을 하나님께서 내가 흘려보내면은 하나님께서 반드시 채워주신다라는 그 진리를 기억하면서 내가 가지고 있는 것들을 흘려보내는 것이죠. 다시 말해서 성경적인 원리를 적용하는 것입니다. 세상에서는 사고파는 원리입니다. 사고파는 원리예요. 그러나 성경에서 말하고는 원리는요, 주고받는 원리라는 것이요. 주고받는 원리. 이것을 적용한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것을 가장 먼저 적용하신 분이 누구냐면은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무엇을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인간에게 주셨습니까? 자기가 가장, 본인이 가장 아끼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주시지 않으셨습니까? 우리를 위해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예수님을 보내주셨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그 보내주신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영생을 얻을 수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주고받는 원리를 우리의 인생 가운데에 적용하는 것이 바로 반대 정신이라는 것입니다. 그 당시에는 꼭 필요했거나 필요하고 가서 구입했지만 현재는 사용하지 않은 물건들이 있어요. 못 쓰는 물건이 아닙니다. 꽤 괜찮은 물건들이에요. 근데 안 쓰는 물건들. 그거 하나님께서 마음 주셔서 다른 사람들한테 흘려보낼 수 있는 것이죠. 또 누구한테 선물을 받았는데 별로 사용하지 않고 자리를 차지하는 물건들, 그것을 털어내는 것이에요. 어, 때로는 새로 산 물건들 하나님께서 감동을 주셔서 다른 사람들한테 줄 수도 있겠죠. 이미 여러분들이 그런 삶을 살아오시지 않으셨습니까? 근데 그것이 사고팔 원리가 아니라 성경에서 말하는 반대 정신으로 살아가는 주고받는 원리라는 것을 다시 한번 상기하셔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아, 저는 교회를 개척하면서 이 영적인 원리를 저희 교회 가운데에 적용을 하고자 했고 기도하는 가운데 적용을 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은 개척교회는 경제적으로 굉장히 힘듭니다. 굉장히 힘들어요. 굉장히 어려움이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 교회 공동체가 하나님께서 더 많은 것으로 채워줄 것을 기대하면서 더 많은 재정적으로 또 하나님의 백성들을, 하나님 함께 예배하는 백성들을 채워주신다는 것을, 그것을 기대하면서 선교지와 기관을 위해서 후원을 해야겠다, 재정을 흘려보내야겠다 라는 하나님께서 마음을 주셨기 때문에 그냥 결단을 했습니다. 결단을 했어요. 결단을 해서 두 곳의 선교사님과 한 곳의 기관을 후원을 했죠. 저는 그런 믿음이 있습니다. 하나님, 세움교회가 지금 연약하지만 재정을 선교지와 기관에게 흘려보냅니다. 그럼 하나님께서 반드시 세움교회가 더 많은 교회와 더 많은 선교사님들을 후원할 교회로 건강하게 성장시켜줄 저는 그런 믿음이 지금 제한, 주님 제 안에 있습니다 라고 그렇게 기도를 했고 그 일을 시작했습니다. 그랬더니 참 신기해요. 신기해요. 재정이 부족한데 흘려보냈습니다. 참 희한하게 하나님께서 또 다른 방법으로 재정을 채워주기 시작한다라는 것이에요. 참 희한해요. 저희 가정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로 헌금하시는 분들이 있고 개인적으로 헌금하시는 분들이 있었다라는 것이에요. 근데 희한하게도 이 일이 언제 경험되어졌냐면, 물론 교회를 개척하면서 많은 분들이 어, 이곳저곳에서 도와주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교회가 개척이 마무리가 되면서 어느 정도 그런 후원들이 한동안 없었어요. 그런데 선교하기로 결단하고 재정을 flowing하기 시작, 흘려, 흘려 보내기 시작하니까 여기저기서 헌금을 <laughs> 후원을 안 할 것 같은 분들이, 오랜만에 연락하신 분들이 힘들지? 내가 너희들을 위해서, 너희 가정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내가 이렇게 재정을 흘려 보내줄게. 그런 연락을 받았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삶 가운데에, 또 교회 가운데에 이런 영적인 원리를 적용했을 때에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은혜와 축복이 경험되어지기를 예수 그리스도인은 축복합니다. 저는 그래서 여러분들이 새벽마다 또 있는 자리에서, 있는 처소에서 그렇게 기도하셨, 기도하셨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세상을 움직이는 교회로 하나님께서 이 당진 땅에 세움교회를 세우셨고 저희들을 부르셨는데 우리가 그것을 신뢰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하나님, 세상을 움직이는 하나님 교회의 공동체로 하나님, 하나님께서 불러주셨는데 우리가 지금 부족하지만 하나님, 세 분의 선교사님과 기관을 우리가 후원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저희 교회가 이 일을 감당하기로 결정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일들에 헌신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이 믿음의 반응 위에 저희 교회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지금보다 세월이 지나면 지날수록 더 많은 선교사님들과 더 많은 기관과 단체를 위해서 기도하고 후원할 수 있는 교회로 성장할 수 있도록 주님 저희 교회를 축복해 주시옵소서 라고 그렇게 기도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게 기도하시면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실까요? 어떻게 할까요? 예, 저는 하나님께서 귀한 은혜들을 우리 믿음의 공동체 가운데에 부어주리라. 저는 그렇게 믿음으로 그렇게 기도하고 늘 새벽마다 기도하고 있습니다. 또 어떤 예가 있을까요? 반대 정신으로 살아가는 삶. 현대인들은 할 일이 참 많은 것 같습니다. 참 바쁘게 살아가요. 심지어 초등학생들도 정신없이 바쁘게 살아갑니다. 아침부터 학교 가고, 뭐 저희 아들 둘이 있지만은 또 이제 뭐 방과후 교실을 또 보냅니다. 보면은 첫째 아들은 뭐 한 일곱 시 돼야지 와요. 아침에 보면은 일곱 시 돼야 합니다. 또 어떤 아이들은 뭐 대전에 살 때 이야기지만은 초등학생인데 학원을 세네 가지 보내는 부모들이 있습니다. 대부분 그러고 삶을 살아가요. 왜 그렇습니까? 안 그러면은 세상에서 그런 기준을 만들어놨는데 안 그러면은 못 쫓아가기 때문이에요. 참 안타까운 현실인데, 지금 제가 하고자 하는 말은 초등학생, 중앙, 중고등학생들도 그렇게 바쁜데 성인들은 어떻게 했냐라는 것이에요. 정말 바빠요. 어떤 아, 아버지들은 이 자녀들의 이 양육비를 마련하기 위해서 꽤 괜찮은 직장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밤에도 알바하는 아버지들이 있다라고 합니다. 참 바쁘게 살아, 살아가죠. 할 일은 많고 시간은 없고, 그러면서 우리들 안에 이런 생각들을 할 줄을 모르겠습니다. 아니, 사단이 우리들의 인생 가운데 성도들에게 그런 생각을 심어준다라는 것이에요. 너 바쁘지 않니?
바쁘니까 너 신앙생활하는 어떤 그런 부분을 좀 줄였으면 좋겠다. 기도하는 시간을 좀 줄여. 개인 묵상하는 시간을 좀 줄여. 예배 좀 빠지면 어때? 바쁘니까. 여러분, 그럴 때 우리는 반대 정신으로 반응해야 된다는 거예요. 바빠요. 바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영적인 일에 더 투자해야 된다는 것이에요. 기도를 더하고 말씀 묵상을 더하고 예배에 더 집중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틴 루터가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바쁠 때는 두 시간 기도했다고 합니다. 한 시간 기도하는 것을 두 시간 기도했다. 더 바쁩니다. 더 바쁠 때는 세 시간 기도했다라고 했어요. 마틴 루터의 고백입니다. 윌로크릭 교회의 빌 하이벨스 목사님께서 내신 책 중에 이런 제목의 책이 있습니다. 너무 바빠서 기도한다라는 책이 있어요. 너무 바빠서 기도한다. 이 빌 하이벨스 목사님은 자신의 삶 가운데 사역을 하면서 기도를 했을 때와 기도하지 않았을 때의 그의 사역의 내용들을 바로 보게 되죠. 비교해 보게 됩니다. 근데 그것은 실로 엄청났다라는 것이에요. 저 역시도 부목사로 사역할 때도 마찬가지. 굉장히 바쁩니다. 사역 때문에 바빠요. 사역 때문에 바빠서 너무 피곤해서 아, 좀 며칠 쉬었으면 좋겠다, 그런 마음을 먹을 때도 꽤 많이 있었어요. 그런데 사역이 바쁘더라도 하나님 앞에 집중하는 내 삶의 내용과 그러지 않았을 때 사역에 치여서 살아가는 그 삶의 내용은 완전히 달랐다라는 것이에요. 바쁠수록 더 영적인 일에 집중을 했을 때 그 삶의 내용은 완전히 달랐다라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영적인 일에 투자하시는 여러분들의 삶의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세움교회 교우들이 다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축복합니다. 관계도 마찬가지죠. 관계 가운데에서도 꼴 보기 싫은 사람 분명히 있습니다. 사단은요, 그 사람을 피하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사람을 깎아내리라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성도들은 반대 정신으로 더욱더 그 사람들을 위해 중보해야 된다는 것이에요. 격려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찾아가서 만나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예수님의 정신이기도 한다라는 것이죠. 산상수훈을 보십시오. 산상수훈을 보면은 반대 정신으로 가득한 내용으로 채워지지 않습니까? 세상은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갚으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런데 예수님의 정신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악한 자를 대적하지 마라. 누구든지 네 오른뼘 뺨을 치거든 왼뼘도 돌려대라. 너를 고발하여 속옷을 가지고 다니는 자에게 겉옷까지 벗어주라. 또 누구든지 너로 억지로 오리를 가게 하거든 그 사람과 십리를 동하게 하라. 네게 구하는 자에게 주며 네게 꾸고자 하는 자에게 거절하지 말라. 네 이웃을 사랑하고 네 원수를 미워하라는 것을 들었는데 너에게 이르노니 너희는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해라. 여러분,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것은요, 세상의 가치와는 완전히 다르다는 것입니다. 세상에서 말하고 있는 가치를 뛰어넘는 그런 이야기들로, 그런 정신들로 기록되어져 있다는 것이에요. 그리고 믿음의 선진들은 하나님을, 이 정신을, 성경의 정신을 인생 가운데 드러냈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성도로서, 그리스도인으로서 의연하게 담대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뜻을 정하고 반대 정신으로 성경의 정신으로 삶을 살아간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도 신앙생활한 지 몇십 년 되신 분들일 거예요. 우리들도 그렇게 살아왔습니다. 우리가 그런 인생을 계속해서 포기하지 않고 살아갈 때에, 그리스도인으로 그런 모습으로 살아갈 때에, 반대 정신으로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생명력이 우리들의 만나는 관계는 모든 사람들 가운데에, 이 땅 가운데에 흘러 들어갈 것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어떤 상황이 있든지 이 기준으로, 하나님의 기준으로 생각하고 결정을 하는 다니엘이 그랬던 것처럼 뜻을 정하는 인생이 되셔서 하나님 편에 서서, 하나님의 입장에 서서 하나님의, 하나님을 선택하는 그런 인생이 되셔서 하나님의 마음을 감동시켜서 하나님께 쓰임받는 인생을 역전하는 그 하나님을 한 사람도 빠짐없이 경험하는 세움교회 교우들 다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는요, 다니엘은요, 감사하는 인생을 살았다라는 것입니다. 감사하는 인생. 여러분, 감사는 기적의 열쇠입니다. 기적의 열쇠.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감사를 명령하셨어요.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팔 절에 보면 범사에 감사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이렇게 이야기할지도 모르겠습니다. 아니, 감사할 환경도 아닌데 내가 어떻게 감사하겠습니까? 그렇게 말하는 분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다니엘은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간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께서 그의 인생을 역전시켜서 바벨론의 정치가가 되었어요. 후에 바벨론이 멸망합니다. 그러고 나서 메대 바사라는 나라가 세워졌죠. 이때 왕이 바뀝니다. 다리오 왕이 다시 다니엘을 세 명의 총리 가운데에 한 명으로 세우게 됩니다. 포로 출신이에요, 다니엘이. 포로 출신인 유대인이 이 높은 자리에 다시 올랐으니까 다른 정치가들이 다니엘을 그냥 놔둘 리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니엘을 음해하기 시작합니다. 다니엘이 섬기는 그 하나님이 섬기는 분이 하나님이라는 것을 알고서 계략을 짜게 되죠. 왕 이외에는 누구도 삼십 일 동안 섬기지 못하는 일을 시작합니다. 만약 다른 신을 섬기게 된다라면은 그 기간 안에 그런 것이 발각됐다라면은 역적으로 몰리게 됩니다. 그래서 어떤 처형을 당하게 되냐면은 사자굴에 들어가야만 했어요. 여러분, 이때의 다니엘의 나이가 팔십 세 정도였어요. 팔십 세 정도. 다니엘은 자신이 사자굴에 들어가 처형당하는 상황이 되어져 버린 것을 다 알고서 알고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노년의 때에 일평생 지속적으로 했던 일을 계속해서 해나갑니다. 거창한 것이 아니에요. 거창한 것이 아니에요. 그것이 무엇이냐면은 하나님 앞에 감사의 기도를 드렸다라는 것입니다. 그 말씀이 다니엘서 육 장 십 절 말씀에 기록되어져 있어요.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으로 올라가 예루살렘을 향한 창문을 열고 성경에 무엇이라고 기록되어 있냐면은 전에 하던 대로, 전에 하던 대로, 그의 일상이었다는 말입니다. 하루에 세 번씩 무릎 꿇고 기도하며 그 다음에 뭐라고 기록되냐면 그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라고 그렇게 기록되어져 있어요. 뜻을 정하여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입었을 때가 다니엘이 소년의 때입니다. 소년의 때. 그리고 세월이 흘러서 지금까지 일평생 하나님의 뜻대로 살았고 진실되게 살았고 정직하게 살았어요. 그리고 사자굴에 들어가는 상황 가운데 놓이게 되었습니다. 어찌된 일입니까? 노년의 때에 다니엘이 원망할 수 있는 상황이었어요. 근데 그는 원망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기도의 습관대로 일평생 해온 것이 하루에 세 번 기도했어요. 그리고 그 기도의 핵심은 다른 것이 아니었습니다. 감사가 그 기도의 핵심이었다라는 것이에요. 그런 다니엘의 모습을 하나님께서 보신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알고 계셨다라는 것이에요. 감동받으신 것이죠. 그의 감사의 기도로 말미암아 모든 상황들이 역전되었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 감사의 기도로 모든 상황이 뒤바뀌었다라는 것이에요. 다니엘은 살아남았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만국에 드러냈다라는 것입니다. 다니엘은 사자굴에서 살아났습니다. 그리고 오히려 다니엘을 참수하려고 했던 자들의 그들이 사자들의 먹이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신앙의 절기를 지키며 감사하는 인생, 그런 인생은 하나님께서 지켜주신다는 것이에요. 그리고 그 인생을 반드시 역전시켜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이스라엘 삼 대 절기가 있어요. 여러분 잘 아시는, 아실 겁니다. 이것은 이스라엘의 남자들은 반드시 하나님 앞에 나와 지키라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 정가운데에 있는 절기가 하나 있어요. 한국에서도 드리죠. 맥추절이라는 절기입니다. 출애굽기 삼 장 십육 절에 보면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맥추절을 지키라. 이는 네가 수고하여 밭에 뿌린 첫 열매를 거둠이라. 말씀을 보니까 내가 수고하여 밭에 뿌려 얻은 첫 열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첫 열매는 보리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맥추절이죠. 그런데 여러분, 이 맥추절을 명령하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이세요. 근데 이 절기를 지키라고 한 장소가 어딘 줄 아십니까? 가나안 땅이 아니에요. 농사를 지을 만한 땅이 아닙니다. 햇볕이 쨍쨍 내려지는 사람이 살 수 없는 갓 출애굽한 광야 땅에서 하나님께서 하신 명령이라는 것이에요. 참 희한해요. 이제 출애굽해서 홍해를 건너서 가나안 땅을 향하여 길을 떠나라고 할 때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신 명령이라는 것입니다. 참 재미있는 이야기입니다. 아직 들어가지도 않는 곳에서 가나안 땅에 들어간 거죠. 광야에 있어요. 들어가지도 않는 곳에서 하나님께서 광야 땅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명령하신 겁니다. 이스라엘 땅 백성들이 광야 땅에서부터 농사라, 농사를 지으면서 그 절기를 지으라고 명령하신 걸까요? 광야에서는 농사를 지을 수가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명령하셨다는 거죠. 참 희한하죠. 왜 도대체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신 것일까요? 왜 이 명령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신 것일까요? 하나님의 의도가 있기 때문에. 의도가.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명령을 가나안 땅에서 들어가서가 아닌 농사를 지을 수도 없는 광야 땅에서, 광야에서, 추수도 할 수 없는 광야에서 명령하신 이유가 있다는 것이에요. 그것은 바로 내가 반드시 너희들을 가나안 땅으로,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으로 인도해 낼 것이다 라는 하나님의 굳은 의지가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의지가 있다라는 그 결단과 하나님의 신실하신 약속하심이, 언약하심이 이 명령 안에 깃들어 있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이 영적인 원리는 이 시대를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굉장히 중요한 원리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의 삶의 여정 가운데에 광야에서 명령을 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백성들처럼 뜨거운 사막 한가운데에 있는 그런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길을 몰라서, 갈 바를 몰라서 앞이 막막하고 깜깜해서 그래서 절망 가운데에 있으신 분들도 있을 줄 모르겠습니다. 인생의 그런 시점에 있는 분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이에요. 명령하시는 것이에요. 내가 가라고 명한 그 땅에 들어가거든 이 절기를 반드시 지켜라. 무슨 얘기예요? 여러분들의 척박한 인생의 문제투성인 인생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것입니다. 내가 반드시 가나안 땅으로 너희들을 인도해 주겠다. 무슨 얘기입니까? 내가 너희들의 인생을 책임져주고 지켜주고 보호해줄 테니까 너는 나만을 신뢰하라. 그 하나님의 음성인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어떤 상황에서도요, 아무것도 잡히지도 않는, 보이지도 않는 그런 상황 가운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셨듯이 우리의 인생 가운데 동일하게 말씀하신다라는 것이에요. 우리들은 할 일이 있어요. 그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을 의뢰하는 것이에요. 그리고 감사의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다니엘이 그런 인생을 살았다라는 것이에요. 다니엘이 본인이 당한 어려움과 관계없이 전에 하던 대로, 전에 하던 대로 하루에 세 번 무릎 꿇고 창문 열고 기도하면서 그 기도의 내용이 감사의 내용이라고 했는데, 그가 그렇게 할 수 있었던 내용이 무엇이냐면은 하나님께서 내 인생 책임져 주신다. 하나님께서 내가 어떠한 형편에 있을지라도 내 인생 반드시 건져내 주신다. 지금까지 이끌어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기에 내가 지금의 내가 있는 것이 아닌가. 앞으로도 하나님께서 내 인생 보장해 주신다. 지켜주신다. 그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감사의 고백이 있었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여러분 입술 가운데에 감사의 고백이 사라지셨습니까? 그렇다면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는 마음이 사그러지고 있는 것이에요. 환경, 어려운 상황, 말도 안 되는 일들, 그 일들이 계속해서 반복해서 내 삶을 엄습해오면요, 나는 인정하고 있는 것 같지 않은데 실상 하나님의 관계가 멀어질 수밖에 없어요.
나타나는 증상이 하나가 감사함이 사라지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입술 가운데에 감사함이 흘러넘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축복합니다. 감사함이 넘치는 비결은 한 가지예요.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 하나님 한 분만 의뢰하는 것. 여러분, 감사는 좋은 일을 했을 때만 있는 건 아닙니다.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을 때도 하는 것이 감사인 것이에요. 감사는 우리들의 영적인 체질이 되고 인격적인 성품이 되어져만 합니다. 다니엘은 전에 행하던 대로, 전에 행하던 대로 기도하고 감사했다라는 것이에요. 사실 우리가 조금만 생각해 보면요, 감사할 것이 너무나 많이 있지 않습니까? 당장 힘들어도 잠깐 멈춰서서 그동안 내 삶을 지도하시고 인도하셨던 그 하나님의 은혜를 하나하나 한번 묵상해 보시길 바랍니다. 찬송가 사백이십구 장의 후렴 그 내용처럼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 가운데 베풀으신 그 은혜와 복들을 하나하나 하나 한번 세워보십시오. 그리고 감사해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그 모습 보고 계신다. 하나님께서 그 모습을 보시면서 하나님께서 그 모습 때문에 감동이 되어서 여러분들의 인생을 반드시 역전시켜 주시리를 믿습니다. 이 시간 두 가지 나눠드렸습니다. 다니엘처럼 뜻을 정하는 인생이 되십시오. 감사하는 인생이 되십시오. 반드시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인생을 역전시켜 줄 것입니다. 이 시간 다 함께 기도하길 원합니다. 이 시간 기도할